채널A가 방송통신위원회 이천십팔 방송평가에서 종합편성 채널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종합편성 채널 일 위를 기록한 건데 국내 삼백육십칠 개 방송국을 대상으로 한 이번 평가에서 채널A는 내용, 편성, 운영 등에서 점수가 전년보다 골고루 상승을 했습니다. 백 점 만점에 구십 점을 넘긴 건 홈쇼핑 방송 한 개를 제외하면 채널A가 유일합니다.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는 채널A가 되겠습니다. 아이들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. 지난 구월 출생아 수가 사십이 개월 연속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칠월부터 석 달 동안 태어난 출생아 수는 칠만 삼천칠백구십삼 명으로 천구백팔십일 년 이래 가장 적다고 하는데요. 이로써 합계 출산율은 영 점 팔팔 명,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인구 유지를 위해서 필요한 합계 출산율 이 점 일 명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. 지난 사월 경남 진주의 한 아파트에 자신이 살던 집에 불을 지르고 대피하던 주민들을 흉기로 휘둘러서 많은 사람을 다치게 했던 안인득 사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제 안인득에 대한 국민참여재판이 열렸는데 그 결과 법원은 방화 살인범 안인득에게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선고했습니다. 반성이나 후회를 보이지 않았고 피해 회복을 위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다는 점 때문이었습니다.
네, 이번엔 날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의 공기질, 미세먼지 걱정 없이 대체로 청정하겠고요. 하늘 표정 가끔 구름만 많이 지나겠습니다. 다만 오늘 우산이 필요한 곳도 있겠는데요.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산지, 또 경상 동해안을 중심으로 밤까지 비가 오겠습니다. 또 눈이 오는 곳도 있죠. 강원 중북부 산지에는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의 눈이 쌓였고요. 오늘 밤까지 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. 또 경북 북동산지에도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는 곳이 있으니까요. 시설물 관리와 함께 교통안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또 오늘 대부분의 해상과 제주도 남쪽 먼 바다에는 강풍, 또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낮 기온 보겠습니다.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오 도에서 십사 도 선으로 어제와 비슷하겠고요. 내륙을 중심으로는 아침 기온이 영하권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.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